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어 감각을 깨워드릴 에스텔입니다. 제가 이런 고민 정말 많이 듣는데요. 간단한 문장은 말할 수 있는데 실제 내가 영어를 말해야 될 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자유자재로 쭉 문장이 나오질 않는다. 예를 들어서 나 몰라요. 영어로 뭐죠? I don't know. 아세요는 영어로 뭐죠? Do you know? 알려주실래요? Can you tell me? 약간 이런 간단한 문장들은 이미 머릿속에 알고 있는데 실제로 내가 대화를 할 때 여러분 이런 문장 말할 수 있으시겠어요? 그 레스토랑 어디 있는지 어떻게 갈 수 있는지 알려주실래요? 한번 여러분 말해 보시겠어요? 여러분 이 문장 말할 때 알려주실래요? Can you tell me? 여기까지는 나오는데 그 이후에 어떤 식으로 말해야 될지 단어만 머릿속에 동동 떠다닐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영어 길게 붙여 말하는 법을 모르면 백날 영어 단어를, 표현을 아니면 간단한 문장들을 외워도 실제 회화 상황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쭉 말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보시면 영어 길게 붙여 말하기 생각보다 어렵지 않네? 원리가 굉장히 단순하네? 나도 이 정도는 충분히 만들어서 말할 수 있겠다. 이런 확신이 들 거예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여러분, I don't know 이런 간단한 문장을 단문이라고 해요. 단문은 단순한 문장의 줄임말인데요. 이 문장 내에 주어 하나, 동사 하나 있는 걸 말을 해요. 그리고 단문과 단문을 계속 붙여서 말을 하는 게 영어 길게 말하기의 핵심이에요. 이 단문과 단문을 붙여 말한다고 막 엄청나게 많이 붙이는 건 아니고요. 긴 문장 내에 단문이 3개, 많아야 4개를 넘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 오늘은 단문과 단문 2개를 붙여 말하는 거 먼저 연습해 볼 거고요. 그리고 이 문장을 의문문으로 바꿔서 말해 볼 거고요. 그리고 우리 맨 처음에 말했던 그 문장 마지막으로 도전해 볼 거예요. 우리 먼저 단문 2개 붙여 말할 때 한번 이런 문장을 말해 볼 거예요. 케빈이 그 사진을 찍었는지 몰랐어. 몰랐어 먼저 이제 말을 해야 될 텐데 I don't know 과거형으로 I didn't know, I didn't know 첫 번째 단문 바로 완성됐죠? 그리고 케빈이 그 사진을 찍었다 이 문장, 사진 찍다는 take a picture 이잖아요. 그런데 그 사진을 찍다는 take the picture, 그리고 찍었다이기 때문에 과거로 그 다음에 케빈 뒤에 붙여서 Kevin took the picture, Kevin took the picture. 그리고 이 문장을 한번 붙여볼 건데요. 이렇게 두 단문을 붙여 말할 때 이 두 단문을 연결할 접속사가 필요해요. 이 문법책에서는 괜히 이 접속사를 어렵게 말해요. 뭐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막 이런 용어 필요 없어요. 우리 조금 더 쉽게 접근해 볼게요. 이 접속사를 다리라고 한번 말해 볼 건데요. 이 단문을 하나의 섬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그리고 이 두 개의 섬을 연결하는 다리가 있는 거예요.
이 다리는 종류가 다양한데요. 이 두 개의 단문을 별뜻 없이 그냥 붙여서 말을 할 땐 다리 that을 이용하게 돼요. 그래서 케빈이 그 사진을 찍었는지 몰랐어 처럼 말을 하는 거고, 이때 that은 별 뜻이 없기 때문에 그냥 생략도 가능해요. 그래서 I didn't know Kevin took the picture. 이번엔 다리 4개로 연습을 해볼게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 이 네 가지 의문사도 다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은 케빈이 그 사진을 언제 찍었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한국어 문장이 길어질 때 영어로 바꿔서 말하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문장 잘 보면은 언제 케빈이 그 사진을 찍었는지 모르겠어 라고 말을 하죠. 이 마지막에 있는 모르겠어 이 단문을 영어로 말할 땐 맨 처음에 말한다고 생각하면 되세요. 모르겠어, I don't know. 영어는 이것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언제 같은 다리가 딱 보이면은 그 다리를 넣는 거죠. When. 그 다음에 이제 남아있는 단문이 잘 보일 거예요. 케빈이 그 사진을 찍었다. 그대로 붙여서 Kevin took the picture. 여러분이 한번 이 문장 말해볼까요? I don't know when Kevin took the picture. I don't know when Kevin took the picture. 이 다리를 나머지 세 개로 바꿔볼게요. 어디서 케빈이 그 사진을 찍었는지 모르겠어. 뭐라고 하면 되겠어요? I don't know where Kevin took the picture. 어디서, where 이거를 다리로 말하면 되겠죠? 같이 말해볼게요. I don't know where Kevin took the picture. 어떻게 찍었는지 모르겠어. 어떻게, how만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I don't know how Kevin took the picture. I don't know how Kevin took the picture. 왜 찍었는지 모르겠어. Why로 바꾸면 되겠죠? I don't know why Kevin took the picture. I don't know why Kevin took the picture. 이번엔 의문문으로 바꿔서 말해볼게요. 케빈이 그 사진을 언제 찍었는지 알아? 처럼 말할 거예요. 너 알아? 영어로 뭐예요? Do you know? 이 단문으로 시작하면 되겠죠. 너 알아? Do you know? 언제? When? 케빈이 그 사진을 찍었는지. Kevin took the picture. 아까랑 똑같아요. 언제 그 사진을 찍었는지 알아? 알아가 맨 마지막에 있죠? 이거를 영어에서는 맨 처음에 말을 하는 거예요. Do you know when Kevin took the picture? 우리 케빈이라고 계속 말하기 힘드니까 he로 대신해서 말해볼게요. Do you know when he took the picture? 어디서 그가 그 사진을 찍었는지 알아? 알아에 해당되는 do you know? 어디서? 딱 봐도 다리 같죠? Where? 그가 그 사진을 찍다. He took the picture. 쭉 이어서 말하면 Do you know where he took the picture? Do you know where he took the picture? 여러분이 다리 또 바꿔보세요. 어떻게 찍었는지 알아?
Do you know how he took the picture? Do you know how he took the picture? 왜 찍었는지 알아? Do you know why he took the picture? Do you know why he took the picture? 이제 원리를 알았으니까 우리가 좀 일상에서 쓸 수 있는 문장으로 응용해서 두 개만 더 해볼게요. 이 문장 여러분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디서 택시 잡을 수 있는지 아세요? 지금 한국어 문장 맨 마지막에 아세요라고 하고 있죠. 영어는 이거 맨 먼저 말을 해야 되죠. 그래서 아세요? Do you know? 어디서 잡다니까 어디서 다리 놔야겠죠? Where? 택시 잡다. 택시를 잡을 수 있다. 이 단문은 영어로 I can get a taxi. 이런 단문 만드는 건 우리 책 파트 1에서 다 했었어요. 제가 예전 영상 링크도 걸어 드릴게요. 택시를 잡는다라고 할 때 get 이 기본 동사에는 생긴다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나에게 택시가 생긴다, 이게 잡는다예요. 그래서 I can, 내가 잡을 수 있어요. Get a taxi. I can get a taxi. 두 문장 붙여보면 Do you know where I can get a taxi? Do you know where I can get a taxi? 이렇게도 말해볼게요. 어디서 환불 받을 수 있는지 알려주실래요? 알려주실래요? 맨 먼저 말을 해야겠죠. 그래서 Can you tell me? 그 다음에 어디서니까 where, 환불 받을 수 있다. I can get a refund. 환불 받다도 내가 환불이라는 상황을 갖는다처럼 get으로 말을 해요. I can get a refund. 붙여볼게요. Can you tell me where I can get a refund? Can you tell me where I can get a refund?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영상 맨 처음에 말한 이 문장 우리 도전해볼까요? 그 레스토랑 어디 있는지 또 어떻게 갈 수 있는지 좀 알려주실래요? 한국어 마지막에 알려주실래요가 있으니까 Can you tell me 이걸로 시작하면 되겠죠. Can you tell me 다음에 레스토랑이 어디 있는지 여기까지 먼저 붙여볼게요. Can you tell me where 어디 있는지 그 레스토랑이 있다. 주어 동사 순서 단문이에요. The restaurant is. 그래서 Can you tell me where the restaurant is? Can you tell me where the restaurant is? 또 어떻게 갈 수 있는지 알려주세요. 어떻게, 다리 how. 그 다음에 거기에 갈 수 있다라고 할 때 I can get there 이렇게 단문을 말할 수가 있어요. get에는 도착하다라는 뜻도 있는데요. 그 장소가 나에게 생기는 거, 결국 내가 그곳에 도착하는 거겠죠? 그래서 I can get there 이 단문을 붙일 수가 있고요. 이게 어디 있는지, 어떻게 갈 수 있는지 알려주세요잖아요. 이거를 붙일 때 and나 or를 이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문장은 Can you tell me where the restaurant is or how I can get there? 여러분, 이 문장 보면 세 개의 단문이 붙은 거 보이세요?
Can you tell me the restaurant is I can get there? 제가 한 문장 내에 3개, 4개를 넘지 않는다고 했었죠. 그리고 이런 붙이는 감각 이용해서 우리 한번 보지 않고 말하도록 또 해볼게요. 먼저 천천히 빠르게 그리고 안 보고 두 번 해볼 거예요. Can you tell me where the restaurant is or how I can get there? Can you tell me where the restaurant is or how I can get there? 이제 안 보고 여러분이 직접 말하듯이 하는 거예요. Can you tell me where the restaurant is or how I can get there? Can you tell me where the restaurant is or how I can get there? Excellent. 잘하셨어요. 여러분, 오늘 배운 문장만 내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도 영어 길게 붙여 말하기에 첫걸음을 하신 거예요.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말이 있죠? 오늘 배운 4개의 다리 내가 자꾸자꾸 써보려고 해야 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길게 유창하게 말할 수 있도록 다양한 다리로 말하는 법 계속 올려드릴게요. 우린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